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서울을 다녀와서 어제 드디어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원래는 서울까지 간 김에 이틀 삼 일 정도 뭐 놀다가 좀 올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어, 여러분이 보고 싶어서 딱 하루만 더 있고 돌아왔어요. 하여튼 오늘은 아, 제가 요즘 진짜 할 게임이 없어서 답답하기도 하고 아, 거기다 뭔가 새로운 게임들이 나올 때마다 망작이기도 하고 아, 그래서 진짜 더 이상 안 되겠다, 제대로 된 게임들을 한번 찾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아, 깊이 있게 찾아보다 몇 가지 알게 된 갓게임들을 엄선해서 올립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자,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여러분들도 한때 아마 해보셨을 수 있을 갓게임입니다. 바로 Kingdoms of Amalur, Kingdoms of Amalur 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이번에 remaster가 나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게임은 end 컨텐츠만 좀 있었더라면 아, 세상 일 등 게임이라고 봐도 됐을 정도로 재미있었어요. 어, 이 게임이 최초로 출시된 게 이천십이 년인데 이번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에 remaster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해당 게임은 자신만의 캐릭 customizing으로 시작해서 main quest와 아, 수많은 side quest를 깨면서 아, 탐험하게 될 드넓은 세계에서 수많은 mob들과 싸우며 성장해가는 판타지 open world 알피지 게임입니다. 아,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집도 장만할 수 있고 이 게임에는 수많은 등급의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farming하는 재미도 있고 거기다 crafting 시스템도 잘 되어 있어서 자신만의 개 레전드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업적 달성, 책 같은 걸로 지식을 얻고 보너스 stat도 얻을 수 있고 어떤 클래스를 선택하든 다양한 스킬까지 사용할 수 있고 그냥 말로 설명하기에는 좀 부족하지만 어, 이번에 remaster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플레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두 달 남았습니다. 아 근데 해당 게임은 피씨 이외의 플랫폼은 어, 발매 여부를 제가 지금 알지는 못하겠고 어쨌든 만약 remaster가 나오고 한글화까지 나온다고 하면 이건 무조건 각 나온다고 봅니다.
One death. For each life, a reckoning.
자, 다음 게임은 아웃라이더스, 아웃라이더스 라는 게임입니다. 해당 게임은 일에서 삼 인까지 가능한 협동 알피지 슈팅 게임입니다. 혼자 싱글로 플레이를 해도 되는데 친구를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초대를 해서 세 명에서 같이 숲이나 산, 사막, 그리고 빈민촌까지 다양한 세계를 탐험하면서 스킬도 좀 쓰고 몬스터들도 잡고 looting도 해가면서 성장해갈 수 있는 그런 알피지 게임이에요. 해당 게임은 네 개의 클래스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클래스들은 customize 및 skill tree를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육성이 가능하고 아이템 역시 customizing 및 업그레이드를 통해 셀 수 없이 많은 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보더랜드처럼 피브이피는 없고 피브이이에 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사냥 쪽에 좀 특화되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아, 플레이 타임은 거의 셀 수 없을 정도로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해당 게임의 출시 예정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로 예정되어 있고 피에스포, 엑스박스 원, 피씨 그리고 피에스파이브로 아, 발매될 예정입니다.
We came to Enoch looking for hope, a fresh start on an untouched planet. Then we found the signal, so we set out to discover its source. That was our first encounter with the anomaly. When the storm struck, the Outriders were forced back into cryosleep. While we slept, the anomaly raged, and the creatures of Enoch advanced. Thirty years later, when we finally woke, the world had changed. But so had we. With our advanced technology rendered useless by the anomaly, a successful colonization wasn't possible. But after all these years, the signal is still out there. And at its source, a chance to find answers. To start again.
자, 다음 게임입니다. Isles of Adalar. 아, 이번 게임은 겉으로 보면 엘더 스크롤 느낌이 강한 게임입니다만 인디 게임 회사에서 만드는 게임이다 보니 아, 추, 아마 처음 출시되자마자는 완성도가 조금 쌌을 수는 있습니다. 아, 근데 이 게임의 잠재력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게임은 싱글 플레이는 물론이고 최대 사 인까지 협동 플레이가 가능하고 일 인칭과 삼 인칭으로 전환이 되는 open world 알피지 판타지 게임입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거의 엘더 스크롤 느낌이 강한데 거기다 엔피씨와의 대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대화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기능까지 똑같아요. 아 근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아, 유저가 직접 modding을 제작할 수 있도록 에디터를 제공하여 현존하는 컨텐츠를 modding하거나 완전히 자신만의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에디터가 항상 있는 게임들 에디터는 잘 건들지는 않은 편이지만 예 그런 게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해당 게임은 피씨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 출시 예정일은 두 달 후인 이천이십 년 팔월이 아, 출시 예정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아, 그라운디드, 아, Grounded 라는 게임입니다. 아, 이 게임은 솔직히 제 개인적인 취향에 좀 맞아 보이는 게임이라 그냥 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굉장히 실사 같은 그래픽이 아닌 애니메이션 같아 보이는 그런 게임인데 게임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재밌어 보였습니다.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기지건설 게임이나 알피지 요소가 들어가 있다면 무조건 좋아하는 놈이에요. 근데 이 게임은 기지건설, 알피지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거기다 멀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기지를 건설하고 쳐들어오는 벌레들을 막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탐험도 할 수 있고 아주 딱 제 취향에 맞아 보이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거기다 그래픽이 허접하지도 않고 게임 플레이도 유치하거나 쉽지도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더 포레스트나 러스트 같은 그런 게임들을 좀 즐겨보셨다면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하여튼 이 게임의 출시 예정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이고 피씨와 엑스박스로 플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You'll either be fine or you will be dead. It's really up to you. Oh, and you might come across some strange things while looking around. I'm not sure who put them here or what they want. What I do know is that they're watching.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아, New World. 아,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New World입니다. 해당 게임은 제가 이미 몇 차례 곧 출시된다고 영상을 만든 바가 있는데 며칠 전 제 캐나다에 있는 친구 녀석이 전화가 와서 이 게임은 진짜 갓게임이 될 거라고 해외에서는 진짜 엄청난 기대작이라고 또 한번 상기를 시켜줘서 여기 포함시켰습니다. 이 게임이 기대작인 건 알고 있었지만 해외에서 이 정도 초기대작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 벌써부터 더 심장이 뛰네요. 우선 New World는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open world 대규모 multi-playing 알피지 게임입니다. 아, 처음 시작하시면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게 되고 직접 자원을 구하고 기본 도구들을 제작해가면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정해진 클래스 같은 것은 없습니다.
자신이 자유롭게 만들어갈 수 있어요. 음식과 갈증이 있기 때문에 일반 서바이벌 게임 같겠지만 이 게임은 탐험과 특화 그리고 점령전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 피브이이와 피브이피 모두 가능하고 길드 가입 후에 matchmaking을 통해 그룹끼리 raid 및 던전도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탐험해야 할 수많은 숨겨진 장소들이나 미스테리 그리고 전쟁 기능 그런 것들까지 다 해서 보면 플레이 타임도 굉장히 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해당 게임의 출시 예정일은 팔월 이십육일이고 피씨로 일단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다른 플랫폼은 아, 잘 모르겠어요. 일단 피씨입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게임들이 있긴 있었는데 뭐 Ashes of Creation, Ashes of Creation 이런 게임도 있는데 이건 이제 battle royale식인 게임이라 가지고 저는 좀 막 대전하고 이런 게임들은 그닥 좋아하지를 않기 때문에 일단 올리지는 않았습니다만 뭐 요런 게임도 있고 그 다음 뭐 토치라이트 쓰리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예, 요런 건 뭐 너무 다 아시는 것들이기 때문에 일단 다 생략했습니다. 하여튼 이번 근 한 달 동안은 디아블로 덕분에 심심할 틈이 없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네 가지 게임들은 좀 더 색다른, 왠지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게임들을 가져와 봤어요. 아마 저랑 게임 취향이 비슷하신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중 두 개는 재밌게 플레이하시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하여튼 저는 오늘 딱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영상 한 개 올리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